용준. 아, 오케이, 끝. <laughs> 좋아요.
난 너무 그립습니다. 옛날에 규민이의 변성기 오지 않는 목소리와.
잘 보세요, 여러분. Let's get it.
Hey, D 패스. Now one, 현진 1, 용준 2.
용준 1. 용준 1. Hey, hey. 카메라. <laughs> 용준이 빵댕이.
It's recording.
오케이, let's get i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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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o curve. 땡. 2, 2, 1.
Fuck.
용준 나
편집하고 현진 작전한다. 편지 하나 써봐. 저걸 해석해야겠다. 민혁 전.
Hey, 민혁, I love you.
Yeah.
오케이, 2, 2, 1. 현진 1. 현진이가 낙차가 커요, 여러분. 네, 이제 안영준 선수. 네, 준비합니다. 준비합니다, 안영준. 네, 준비합니다. 춤추면서. 네. 아, 여기가 넘쳐요, 여기 넘쳐요. 네, 근데 현진이는 네. 오케이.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아, my money is disappearing. If he shoot the target, I will die and I will kill him.
편집할 때 좀 봐봐요, 현진아.
Hey, fuck out.
오케이. 좋아요. 아, 항상 아쉽게 탈락하는군요. 네, 안용준. 네, 안용중학교. 네, 갑니다. 푸른중의 자랑.
이건 인정.
자, 보여드릴게. 이현진, 잘 봐. 넌 나에게 돈을 뺏길 거야. 알았어? 잘 봐. 2, 2, 1.
2, 1. I'm serious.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야.
꼴찌가 1등, 2등 다 주는 겁니다. 자, 꼴찌 누구?
아!
때려. 현진아, 고마워. 음료 잘 마실게. 현진아, 음료 잘 마실게. 고마워. 너밖에 없어. 다음에 내가 못 살릴 것 같아. 미안. 잘 마실게. Hey, you know that? I will win. 2, 2, 1. Hey,
Hey, I will win. 미래의 나는 알겠지.
현진아, 잘 마실게. 고마워. 야, 너 왜 그래 진짜?
현진아, 희망이 남았어.
왜 안 사줄 거야?
현진아, 희망이 남았어.
아, 이 새끼.
Hey, 봐줘.
이제 희망이 있어. 현진아, 왜 안 사줘?
여태까지 내가 이길 줄 아무도 몰랐을 거야. 맞아, 내가 이겨. 그치, 현진아?
맞춰야지 희망이 있어요. 안 그러면 제가 맞힐 거니까요. 자, 빨리 사과하세요, 현진이한테. 미래 현진이한테 사과하세요.
웃겨.
현진아, 잘 마실게. 고마워. 너밖에 없어. 사랑해.
아!
예!
VR.
아, 오케이, 진짜. 아, 짜증나서 한다, 진짜. 개어이없다.
나의 계획은 완벽했다.
갑니다, 여러분.
아니, 야, 진짜.
현진아, 고마워. 너밖에 없어. 사랑해.
현진아, 너가 샀지?
딸깍했어.
VR.
카메라 본 앞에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아, 원래 안 끝나는 거였는데.
아, 이거 아직 긴장감 해줘요.
아니, 원래 끝나는 거였잖아.
현진아, 네가 이겨. 용준이가 사는 거야. 이제 현진아, 내가 맞출 거야.
또 라인을 통해서 맞췄는 게 무효가 되면 안 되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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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못 맞춰, 용준이. 어!
Yes! 이제 안영준과 조규민 대결.
현진아, 봤지?
제발, 제발. 맞추면 인정해.
맞추면 재경기한다.
아, 원래 내가 먼저 끝나는 거였는데, 씨. 아이스크림 먹고 더블로 가 그냥. 아, 니 그 흐물땅하게 움직여. 됐어.
여러분, 다이빙 이렇게 했어요. 용지 거 맞겠다고. 뿌듯하네, 용지 거 받아가지고. 좋은 다이빙이었어요.
나 50개.
거기서 60개 하잖아? 그럼 내가 너한테 60개 음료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헤딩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가자.
끝!